안녕하세요. 알파맘 아이리스입니다. 오늘 영상은 대구 두류공원 유채꽃입니다. 자, 유채꽃을 구경하러 가시려면은 대구 시민들 같은 경우는 다른 곳에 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 북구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하중도에 가시면은 유채꽃이 많지만 남구나 뭐 달서구에 사시는 분들은 두류공원에 오시면 돼요. 두류공원의 이 장소가 어디냐면은 대구문화예술회관하고 성당못 사이 길에서 두류수영장 반대 방면으로 쭉 걸어오시면은 이제 아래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어요. 쭉 오다가 예, 그래서 그 계단 밑으로 흙길로 내려오시면 이렇게 넓은 유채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봄에는 유채꽃이 있고요. 그리고 가을에는 코스모스가 있어요. 근데 작년 가을에 코스모스 사진 찍을 때만 해도 이 장소가 사람들한테 별로 소문이 안 나가지고 사람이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완전히 대박이었습니다. 안 그래도 주말인데다가 그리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대구 시민들이 다들 집콕을 지금 한 달 반 정도 넘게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들 답답해서 많이 나오셨더라고요. 그래도 다들 나오실 때, 어, 마스크는 하고 나오셨고 저처럼 이렇게 똑 떨어져 가지고 사진 찍을 때만 마스크 벗고 사진 찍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정말 이렇게 정말 꽃향기 맡아가면서 너무나 재밌게 꽃 사진을 찍었습니다. 저는 유채꽃에 이렇게 유채꽃 향기가 나는지 몰랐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제가, 어, 다른 지역에 있는 유채꽃밭에서도 사진을 좀 찍어 봤었는데 그때는 향기를 잘 못 느꼈던 것 같은데 여기는 진짜 향기가 많이 나더라고요. 자, 멀리서 봤을 때 이렇습니다. 정말 사람 많죠? <laughs> 이 사람 많은데 각도 조절을 잘 하셔가지고 하면은 이렇게 사람이 잘 안 나오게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으니까 정말 여러 방면에서 여러 각도로 찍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햇빛이 없는 곳이기 때문에 햇빛을 보고 찍을 때 눈이 많이 부셔요. 그래가지고 선글라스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정말 하여튼 사람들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깨알같이 <laughs> 이렇게 뒷배경으로 이렇게 깔리거든요. 여기 이렇게 그늘져 있으니까 사진 찍은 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햇빛이 어느 쪽에 있냐에 따라서 이 유채꽃 빛깔이 약간 누리띵띵하게 보일 수도 있고 약간 초록초록하게 보일 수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자, 이거는 햇빛을 완전 보고 찍은 거라서 선글라스 쓰고 찍었어요. 어쨌든 유채꽃이 정말 이렇게 만발해 있는데 이게 위치에 따라서 어떤 곳은 유채꽃이 키가 무릎 밑으로고요. 어떤 곳은 허리보다 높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한 구석에서만 찍고 가지 마시고 전체를 다 이렇게 대충 어느 정도는 둘러보시고 여러 장소에서 사진 찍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가 유채꽃밭 뒤로 이렇게 버드나무가 있기 때문에 사진 찍으면 정말 잘 나와요. 저는 일반 스마트폰으로 그냥 찍어서 이 정도고요. 좋은 카메라로 찍으시면 정말 대단한 작품 사진을 건지실 수 있을 겁니다. 벚꽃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가량만 피고는 확 져버리는데 유채꽃은 계속 피거든요. 한 몇 주? 적어도 한 삼 주 이상은 피고 있기 때문에, 어, 좀 넉넉 잡고 이렇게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오늘은 주말이라서 이 정도인데 평일은 이것보다는 사람이 적을 거예요. 그래서 평일 이용해서 가보시는 걸 더 추천드릴게요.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